미싱을 사용하시다가 자꾸 밑실이 엉키거나 꼬이거나 끊어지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럴 때는 미싱 안에 있는 내부가 조금 뻑뻑해진 경우라고 판단을 하시고 기름을 조금 칠해 주셔야 되는데요. 기름을 칠하실 때는 우선 미싱을 끄시고요. 그리고 몸통을 가볍게 열어주십니다. 요 안에 보시면 기계 내부가 조금 복잡한데요. 어, 핸드 노즐을 이렇게 돌려주셔서 한번 움직이는 부분을 파악을 해주시고요. 핸드 노즐은 반드시 자기 쪽으로, 자기 몸 쪽으로만 돌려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여기 움직이는 부분에다가만 기름을 살짝 한두 방울 첨가를 해주셔서 기계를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노즐을 돌려서 기름이 골고루, 어, 퍼질 수 있도록 조금 만져주십니다. 가끔 가다가 조명이 터지거나 조명이 고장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 조명은 가볍게 손으로 빼셔서 새 조명으로 원터치로 끼우실 수 있으니까 미싱을 한창 사용하고 계실 때는 조명이 상당히 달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뜨거워서 최소한 미싱을 끄시고 오 분이 지난 후에 만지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 밑실에서 조금 문제가 생겨서 밑실이 자꾸 꼬이거나 엉키는 경우에는 요 아래 천판 부분을 청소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요 솔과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천판을 열고 요 아래를 솔로 깨끗하게 먼지를 한번 청소를 해주시는데요. 청소하시기 전에 먼저 바늘을 최대한 올려두고요. 그리고 노루발도 올리십니다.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밑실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천판을 열어줄게요. 노루발을 최대한 위로 젖히시면서 천판을 빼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솔로 요 아래쪽에 있는 먼지부터 깨끗하게 털어내시면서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요. 내부를 보시면은요, 북알이 들어가는 요 부분이 있는데요. 요 부분도 빼셔서 깨끗하게 청소를 마무리해 주시고요. 요 가운데 부분에 보시면 여기 네모난 작은 스펀지가 있는데요. 요 스펀지가 까매지면 교체를 해주셔야 되는 신호니까 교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를 하면서 여기다가 가볍게 기름도 한두 방울 넣어주면 밑실도 조금 더 부드럽게 풀리는 거 보여주실 수 있으시고요. 이렇게 핸드 노즐을 돌려주시면서 기름을 부드럽게 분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핸드 노즐은 반드시 자기 몸 쪽으로만 돌려야 된다는 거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하신 다음에 아까와 반대 방법으로 다시 천판을 덮어서 나사를 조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주시면 청소가 마무리됩니다.
기름.